현아, 마카오 워터밤 공연 중 실신, 10kg 감량 후유증? 가수 현아가 무대 위에서 쓰러졌습니다. 9일 마카오 워터밤 공연 도중 히트곡 버블팝을 부르던 현아가 갑자기 의식을 잃고 무대에 쓰러진 건데요. 당황한 백댄서들과 경호원이 급히 무대 아래로 그녀를 옮겼고 의식 없이 축 처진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현아는 최근 임신설 해명과 함께 다이어트를 시작해 한 달 만에 10kg 감량에 성공했다고 밝힌 바 있죠. 과거 방송에선 저체중으로 인한 미주신경성 실신을 경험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사건 이후 현아는 SNS에 아무 기억도 안 난다며 돈 주고 보러 와준 팬들께 너무 미안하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더 체력도 키워보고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은 괜찮다는 그녀의 말에 팬들은 안도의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배정남, 반려견 벨 떠나보내고 펫로스 증후군 고백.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배정남이 펫로스 증후군을 고백했습니다. 반려견 벨을 떠나보낸 뒤 낮부터 술을 마시고 울다 지쳐 잠드는 날들. 지인들의 권유로 한강 산책에 나섰지만 매일 함께 걷던 그 길이 도리어 더 큰 슬픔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게 펫 로스인지 나만 유독 심한 건지 궁금하다고 말했죠. 수의사 설채현은 펫 로스 슬픔 척도 검사를 제안했고 검사 결과 평균 28점 대비 34점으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위험 직전 상태였습니다. 담당 수의사는 슬픔이 너무 커서 행복했던 기억마저 고통이 될 수 있다며 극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다행히 SNS를 통해 벨과의 추억을 공유하며 많은 위로와 공감을 받았다고 전한 배정남. 혼자가 아니구나 라는 마음이 그를 조금씩 다시 걷게 만들었습니다. 이별은 아팠지만 기억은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김원훈, 어머니의 고급차 선물, 가족 모두 울었다. 개그맨 김원훈이 어머니에게 고급 세단 제네시스 G80을 선물했습니다. 유튜브 예능 짠한형 신동엽에서 그는 꼭 사드리고 싶다는 마음만 갖고 있다가 한 달 전 준비한 차를 어제 처음 드렸다고 밝혔는데요. 처음 차를 받은 날 가족 모두가 눈물을 흘렸고 영상 속 어머니는 발을 동동 구르며 기뻐하다 결국 눈물까지 보였습니다. G80은 현재 시세 기준 최대 8,500만 원에 이르는 고급차. 이 소식에 출연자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김원훈은 요즘 너무 좋다며 가족들에게 뭔가 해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평소에도 현금을 챙겨 다니며 후배들에게 용돈을 주곤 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런 모습은 신동엽 형님에게 배운 거라며 꾸밈없는 진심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행복은 누군가를 진심으로 웃게 했을 때 더 크게 돌아오는 법이죠. 왕종근 유언, 치매 걸리면 면회도 오지 마라. 아나운서 왕종근이 치매에 대한 불안감 속 가족들에게 미리 유언을 남겼습니다. TV조선 퍼펙트 라이프에 출연한 그는 치매를 앓다 별세한 장모님을 4년간 모셨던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장모님이 떠난 뒤 허탈하고 마음이 복잡했다며 속마음을 전했습니다. 이후 아들과 드라마를 보던 중 익숙한 배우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불안함을 느꼈다는 왕종근. 아는 얼굴인데 이름이 안 떠오를 때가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들의 권유로 간단한 검사를 받은 그는 치매에 대한 두려움을 가족에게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그리고 담담히 말했죠. 내가 치매에 걸리면 절대로 함께 고통받지 마라. 요양병원에 보내고 면회도 오지 마라. 내 아들도 모르고 내 아내도 모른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아내 김미숙 역시 우리가 건강해야 자식 고생을 막는다며 함께 예방을 다짐했습니다. 미리 꺼내놓은 유언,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이었습니다.
조세호, 유방암 파티 논란에 박미선에게 고개 숙였다. TVN 뉴퀴즈 온더블록에 유방암 투병 후 건강하게 복귀한 박미선이 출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세호는 최근 논란이 된 유방암 캠페인 뒤풀이 참석에 대해 박미선에게 정식으로 사과했는데요. 뵙기가 조심스러웠다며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문제의 행사는 W코리아 유방암 인식 캠페인. 당초 취지와 달리 뒤풀이에서 술자리와 선정적인 음악이 오가며 유방암 파티라는 초대장 표현까지 논란을 키웠죠. 당시 참석자였던 조세호는 박미선의 유방암 투병 사실이 알려지며 여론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박미선은 살이 빠졌네 라며 오히려 따뜻하게 그를 맞이했고, 어떤 유튜브는 내 장례식까지 치렀더라며 생존 신고를 하러 나왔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검진 덕분에 암을 조기에 발견했다는 그녀는 무심코 받은 종합검진이 생명을 지켰다고 강조하며 조세호의 사과로 시작된 방송을 자신의 생존 신고로 마무리했습니다. 한민용 앵커 쌍둥이 순산, 아빠만 닮아 좀 서운. JTBC 한민용 앵커가 건강한 쌍둥이 딸을 출산했습니다. 태명은 감자와 도토리. 감자는 2.9kg, 도토리는 2.93kg으로 튼튼하게 태어났다고 밝혔죠. 한민용은 9시 56분입니다 하는 소리와 함께 들려온 울음소리. 엄마 여기 있어. 무서워하지 마라며 달래자마자 울음을 멈추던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면서 벅찬 감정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가가 둘이나 내 뱃속에 있었다는 게 지금도 믿기지 않는다고도 덧붙였죠. 이어 현재까진 둘 다 아빠만 닮은 것 같아 좀 서운하지만 얼굴은 계속 바뀌니까 희망을 갖고 지켜보겠다며 너스레도 덧붙였죠. 쌍둥이라 걱정도 많았지만 두 아이 모두 2.9kg 넘게 태어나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됐다고도 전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행복. 이제는 두 아이의 엄마로 새로운 챕터를 시작한 그녀를 모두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효리 이상순, 60억 평창동 집 공개, 반려견과의 힐링 일상. 가수 이상순이 최근 집안 일상을 사진으로 공개했습니다. 소파 위를 차지한 5마리 반려견들, 카펫과 벽난로 앞에 누워있는 모습까지 그 자체로 평온한 하루가 담겼죠. 고급스러운 벽난로와 감각적인 소품, 그림과 조명, 책과 화분이 어우러진 공간, 따뜻한 마룻바닥과 목재 책장이 아늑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이상순은 지인들과의 만남도 함께 공개하며 조용하고도 여유로운 일상을 전했는데요. 이효리 이상순 부부는 제주 생활을 마치고 작년 서울 평창동으로 이사했고 60억 원대 단독주택을 전액 현금으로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이효리는 연희동에서 요가원을 운영 중이며 이상순은 라디오 DJ로 활동 중이죠. 도심 속 힐링, 반려견과 음악이 함께하는 부부의 따뜻한 공간이었습니다.